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시편 45편입니다. 시편 45편은 왕의 결혼식에서 불려진 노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종의 결혼식 축가라고 할 수 있는 시입니다. 그런데 이 축가의 주인공인 왕이 누구인가는 확실치 않습니다. 그러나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라는 구절이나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등의 말을 볼 때 이 혼인 예식의 주인공은 솔로몬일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왕에 대한 묘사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인 고라 자손은 왕의 인품과 용맹함과 정의로움을 칭송합니다. 그런데 왕의 그 탁월함은 왕 자신의 인격 수양이나 학습이나 훈련을 통해 쟁취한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에 의해 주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라며 왕의 탁월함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것은 비단 이 왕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탁월함이 있다면, 아니 반드시 탁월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있는 작은 재능 하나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겸손한 모습과 감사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9절부터는 신부에 대한 묘사입니다. 왕후에 대한 묘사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말씀은 10절이라고 생각합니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왕의 신부인 왕비에게 자기 민족과 아버지의 집을 잊으라고 하는 것은 자기 조국과 부모에 대한 반역이나 불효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결혼해서 선민으로 편입됐다면 이제부터는 이전의 삶의 방식 가운데 하나님의 도에서 벗어나는 모든 행위를 버리고 잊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율례와 법도를 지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백성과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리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신부가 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새 것이 되었다면 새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라고 우리가 찬송하는데, 그 찬송의 고백이 입술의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실존의 고백이 되도록 살아야 하겠습니다.